첫 방송 이후에 우리 황우슬의 누나 별명이 생겼어요.
어? 그 사이에요.
예.
네. 아, 무진맘 아니에요?
어, 황응스레라고.
무진맘? 아.
예.
응에 꽂히셔서.
응에 지금 빠졌어요. 응에.
그리고 그 비밀의 방이 열렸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
뭔지 모르겠지만 그 앞머리, 어, 뭔가 그 느낌이 아주 <laughs> 예스러운 느낌이 있거든. 이게 뭔가 모르겠어요. 죄송해요, 보니 씨.
그러면 무진 씨가 한 다섯 살 이상 차이 날 것 같다고 한 게
무진 씨 얼굴만 봤을 땐 너무 당연히 이십 대일 줄 알았는데.
좀?
아니지. 그러면은, 그러면은 무진이 보니의 나이를 더 아래로 본 걸 수도 있잖아.
음, 그리고 저 사진을 제대로 해석을 못했어, 내가 봤을 때.
<laughs> 거기 한 표.
어, 해석을 지금 못했어. 모르겠는 거야, 저 사진을.
<laughs> 그럴 수도 있어. 그럴 수도 있어.
어.
어.
누나는 이거 써요?
아니 나 우리 원장님도 안 쓰시던데? <laughs>
지금 저는 좀 희귀한 장면인 것 같아요. 내, 내 입장에서는 어, 하긴 했구나.
그, 네, 근데 너무
그 정도 돼야죠.
그래 돼야죠. 여자분이 서른다섯이면 남자 스물세 살.
될 수 있죠. 음, 음.
오, 진짜?
사실 남자의 나이로 따지면 해봤자 거란 말이에요. 예.
그래.
근데 아, 아무래도 이렇게 좀 막 남자분들은 막 이렇게 예, 뭐 그냥
약간 위축될 것 같아요?
위축될 것 같아.
저래.
야, 저렇게 빨리 간다고?
어.
어?
야, 이거 어떡해.
잠깐만. 아, 봐봐. 행동을 먼저 하는 거야.
음.
어. 그 다음에 생각을 해.
어, 너무 못했잖아.
음.
음. 지금 마음이 되게 복잡해 보였어요.
음. 그러게요.
맞아요.
음.
처음에 누구랑 일 대일로 데이트를 했나.
음. 음.
근데 지금 진짜 말대로.
근데 왜 갑자기 상현 씨가 보니 씨한테 마음이 갔다고 한, 하는 거야?
어, 확인 사살인 거죠?
그쵸.
응.
그러니까.
아무튼. 어, 뭐죠?
잠깐만, 이거 멘트가 뭐야? 자, 무슨 말이야?
버디버디요?
버디버디? 버디버디가 왜 나와 갑자기?
큰일 났다. 둘이구나. 아, 나 마흔셋.
아니요, 누나, 저도 팔군데 버디버디는 썼어요.
진짜?
근데 그렇게 차이 안 날 것 같은데.
아니, 나 차이 많이 날 것 같아.
진짜? 여덟 살?
아.
나 그쵸.
어, 상원이 좀 마, 많이 놀란 것 같은데?
이제 좀 긴장이 풀린 것 같아요, 그죠?
맞아요.
음, 더, 더, 더 들어가는 거지.
어, 왜냐면 첫날 완전히 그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.
사실 뭔가 저 같은 남자한테 그러면은 안 그래요, 형?
어.
음. 아니, 저는 일단
나만
그렇게 스킨십 하는 여자 어때요?
어때요, 형?
좋죠. <laughs> 좋은데, 좋은데 분명히 예은 씨는 상현 씨한테 어, 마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가능성이 있다 봐요?
그 데이트 해보고 생긴 것 같아.
어, 그, 그래서 스킨십을 하지 않았을까요?
어, 야, 아.
어. 아.
잠깐만, 아, 잠깐만, 이거, 아, 음, 음,
헉, 헉. 이런다니까요, 누나들이. 그러니까 자기는 그러면서 호감도가 확 상승하지. 뭐예요?
수빈 씨 모를 걸?
수빈 씨 몰라요?
아, 뭐야, 나랑 눈 마주쳤는데 야.
클래식.
잠깐만, 스탑.
클래식. 아, 클래식이요?
잠깐만, 잠깐만. 야, 아, 잠깐만. 어, 듣자마자 그냥 바로 행동으로 옮기네. 그 가게에서 볶음밥 있을 법 했거든요.
그냥 거기서 먹고 가도 되는데요, 깔끔하게.
예.
굳이.
내가 해주겠다.
저는 그 사람들 어쨌든 간에 여덟 명 있잖아요.
음. 싫어?
좋잖아요.
아, 좋아. 또, 또 좋아?
나, 너, 나는 완전 좋은 거 아니야?
싫은 줄 알았는데. 음. 아우, 난 상현 씨가 훨씬 더 진중하고 음. 본인이 하는 말에 더 책임을 질려, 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.
근데 원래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뭐 계속 체크하지 않아요? 뭐 필요한지?
아, 그러려나?
음. 체크 안 하시나 봐요.
아, 근데 그래도 좀 뭘 알아야 체크를 하는데.
<laughs> 아니 그래도 여기 이렇게 두리번 거리면.
그래?
<laughs>
남자 두 명 서가지고 볶음밥 하고 있는 거 아니?
오.
근데 저렇게 하는 게 낫지. 나중에 그러고 선택하는 것보다 저렇게 얘기하는 게 나은 것 같아.
아니죠. 아까 정답이 나왔잖아, 사실. 그죠?
지금은 너밖에 없어?
아.
그죠.
아, 난 아니 저렇게 솔직히 한 명 있다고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어.
어떻게 이 분위기 어떡할 거야.
근데 아, 근데 예은님 저 정도까지 약간 너무 막 서운함을 드러낼 필요까지 있나? 근데 상원이가 또 잘 풀어줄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?
아, 그 진짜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.
많은 노력이.
어.